안녕. 오늘은 포카포장, 초보 포카포장의 통소개입니다. 첫 번째로는 슬리브 케이스. 여기 비공간 나는 문제지만 저는 컬러 슬리브, 여기 있는 컬러 슬리브, 투명 큰 슬리브를 하고요. 저는 오늘 짧게 갈게요. 그 다음은 다이소 케이스. 투명 사고 싶은데 없어서 핑크로 교체. 안에는 비공구들, 조금밖에 없는 비공구들. 세 번째로는 제일 큰 탐로더. 안에는 열기가 힘들어. 안에는 탐로더들 많이 들어있고, 다음으로 모양통. 안에는 아까 바인더에서 본 거 말고도 이렇게 포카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. 다섯 번째로는 짱구 케이스. 여기 안에는 스티커 같은 덤이 들어있고요. 짱구 스티커. 다음으로 짠 보석 케이스. 거의 마지막 통 전에 통. 여기 안에는 포카 포장지 덤어놓기 좋은 비타민, 레진 곰돌이, 각종 파츠들이 들어있어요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원터치통 잘 안 열려요. 안에는 수제 도무송 외계인 시리즈 도무송이 들어있어요. 아직 여기 냄새는 나요. 맞지 마세요, 저처럼. 마지막 끝났고 앞 여기에 통을 놓고 끝낼게요.
이거 그럼 다음 영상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안녕. 오늘 거의 한 3분 40초 걸린 것 같네요. 삥!